달력을 보면 주일, 일요일 외에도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날들이 있습니다. 국경일이나 명절, 기념일 등이 있죠. 또 빨간 글씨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날이 되면 우리의 기억을 되살리게 하는, 또 어떤 사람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중요한 날이 되는 날들도 있습니다. 그 날들을 보면 때로는 기쁘고 즐거운 날도 있지만 또 어떤 날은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를 스치듯 쓰라린 기억을 되새겨야 되는 날도 있습니다. 기독교의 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절기는 기쁨과 축복으로 축제처럼 보냅니다. 성탄절, 부활절, 추수감사절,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나누게 되죠. 그러나 기쁨과 들뜬 마음만으로는 맞이할 수 없는 절기도 있습니다. 부활주일 전 40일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보내는 사순절이 그러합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일로 부활주일 전에 종려주일을 보내고 이어지는 한 주간을 우리는 고난주간이라 부릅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십자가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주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특히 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기억하며 성금요일로 예수님의 고난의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종려주일을 통해서 백성들은 축제 분위기에 호산나를 환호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지만 실제로 예수님에게 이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죽음의 문턱을 향하여 넘어가는 날이 됩니다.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다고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호산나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구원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로마의 압제에서 세상적인 구원을 이루실 정치적 메시아로 바라보며 군중 심리에 휩쓸려 잔뜩 들뜬 마음으로 호산나를 외치고 있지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고난과 십자가의 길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은 고난주간으로 연결이 됩니다. 종려주일에 살펴보는 본문들이 교회력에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사야서를 통해서 주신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고난을 당하셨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서는 신학적 배경을 알지 못하고 읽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한 책에서 여러 시대를 한꺼번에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본문이 어떤 시대를 반영한 예언인지 알지 못하면 정확한 뜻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이사야서는 한 절 한 절 떼어 읽어도 은혜가 되는 구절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알려면 어떤 시대에 어떤 배경으로 주신 말씀인가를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사야서의 시대적 배경은 크게 세 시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시대는 앗수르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것입니다. 북왕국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할 때부터 남왕국이 바벨론의 멸망당할 때까지 이때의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이사야는 선지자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그 시대적 배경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1장 1절에 보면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이때가 언제냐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할 때입니다. 이때 사역을 시작해서 이제 남왕국이 바벨론에 멸망당할 때까지 예언이 이루어진 사건이죠. 그러니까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을 함락한 앗수르는 세력을 점점 확장시켜서 남왕국 유다까지도 침략을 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우리 히스기야 시대 때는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까지 침공을 하고 약탈해간 사건들이 있었죠. 이때의 기록이 초반부에 주로 39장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시대는 이제 바벨론 시대입니다. 그래서 남왕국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 있을 때 주신 말씀이죠. 이사야 초기에 말씀을 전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귀 기울여 듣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남왕국도 심판을 면치 못하고 앗수르를 멸망시킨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를 멸망시키게 되었죠. 그리고 포로로 끌고 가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내 말씀을 전하십니다. 세 번째 시대는 페르시아 시대입니다. 페르시아가 천하를 통일하면서 이제 포로로 끌려왔던 자들을 본국으로 귀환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먼 훗날 미래에 이루어질 영원한 회복의 날까지 예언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단순히 본국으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비전을 함께 주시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를 읽어보면 앞부분은 심란한데 뒷부분으로 가면 은혜스러운 구절, 막 밑줄 긋고 싶은 구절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이사야서는 다양한 시대를 선지자 한 명을 통해서 두루두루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이사야 50장은 두 번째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시기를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힘든 노예 생활을 하던 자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깊은 절망감에 빠져 있는 상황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보내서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시대적 상황과 더불어 신학적인 중요한 개념을 하나 더 알아야 오늘 본문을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종 개념입니다. 이사야에서는 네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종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세 번째 노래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절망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여호와의 종이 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은 삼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도록 보냄받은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나라를 잃고 멀리 타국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위로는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들려지면 죽어가는 심령이 살아나고 절망 중에 곤고한 심령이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종이 고난을 받느냐? 그것은 말씀을 받아들인 자들이 너무 깊은 절망의 늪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들을 회복시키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깊은 상처가 있거나 트라우마가 있거나 아픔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을 쉽게 열지 않습니다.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도 아멘으로 받는 게 아니라 그딴 소리 하지 말라고, 지금 우리 형편을 보면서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그러면서 핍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은 많은 박해와 반대와 핍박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1차적으로 이렇게 고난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보냄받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중적 의미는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백성들에게 보낸 여호와의 종을 종려주일인 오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살펴보는 이유는 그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고난받는 예수님과 너무나 흡사하고 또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매우 신비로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이나 이 선지자들의 기도나 시, 예언과 같은 것들을 보면 당시에는 모릅니다. 그냥 성령 충만해서 기도한 것 적은 것이고 또 성령의 충만해서 주신 말씀 대언한 것뿐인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그 기도와 예언의 말씀과 또 노래가 너무나 정확하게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난당하실 것인지 이것을 잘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의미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성도들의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의미만 알면 그냥 성경의 지식을 아는 것, 성경 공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되려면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삶의 이정표를 얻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보냄받은 선지자가 고난의 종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예수님도 고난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신 것과 같이 우리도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로 곤고한 자들을 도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종이 된다는 것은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공급받아야 되고 또 말씀으로 깨우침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이 공급되지 않으면 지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열심히는 하는데 엉뚱한 열심을 품을 때도 있습니다. 4절 말씀 다시 보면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여호와의 종은 어떤 목표, 어떤 비전, 어떤 사명을 갖는가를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곤고한 자를 돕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곤고한 자를 돕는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곤고한 자를 돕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학자의 혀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학자의 혀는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 아침마다 깨우치는 학자의 귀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자의 혀는 학자의 귀에서 만들어지고 학자의 혀를 가진 자가 곤고한 자를 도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고 배우게 되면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곤고한 자를 돕는 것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로 어떤 결과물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이런 시조가 있죠. 말로써 말 많으니 말 많을까 하노라. 말을 하다 보면 실수가 많아서 차라리 입 닫고 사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기쁠 때 말 많으면 실수하기 쉽고 슬플 때 말 많으면 예의에 어긋나기 쉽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잠시라도 긴장을 풀면 실수를 하게 되고 이 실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말이 많아지면 적도 많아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 많은 사람들을 보면 반드시 적들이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학자의 혀로 돕는 말을 해야 되는데 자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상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입술의 30초가 가슴에 30년이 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30초 동안 들은 말이 30년 동안 마음의 응어리가 되어서 한을 품고 살아가게 만들 수도 있고, 30초 동안 들었던 말이 내 인생을 바꾸도록 영향을 주고 역전시키는 긍정적인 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학자의 혀를 갖는다는 것은 이렇게 곤고한 자를 돕는 말을 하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갑니까? 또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아침마다 깨우침을 받고 있습니까? 그리고 나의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돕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고난받는 종의 삶의 자세는 고난당하는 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주의를 하면 칭찬과 존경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6절에 보면 이 여호와의 종이 당한 충격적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향해서 때리는 자들이 있고 수염을 뽑는 자들이 있고 모욕과 침 뱉는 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반응이 충격적입니다. 때리는 자에게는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는 자에게는 뺨을 맡기고 모욕과 침 뱉는 자들에게는 얼굴을 가리지 않고 드러내주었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종은 내가 어떤 대우를 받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그들에게 생명의 소망을 주느냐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떤 고난을 당해도 나는 기꺼이 감당하겠다라고 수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내일 새벽에 살펴볼 말씀이지만 예수님은 불법 재판을 통해서 억울하게 사형 판결을 받으셨습니다. 없는 증거를 조작해서 거짓 증인들을 사고 부풀려 정상적으로라면 정죄할 수 없는 문제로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단 한마디라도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서 변론을 했더라면, 부인했더라면 죽지 않으셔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억울한 재판을 다 수용하시고 그리고 불합리한 수난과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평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희생을 강요받을 때도 있고 반대와 조롱과 핍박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종은 이 고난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고난 가운데 더 굳건하게 서서 이 고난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이 고난과 시련이 다가올 때 어떻게 이겨내느냐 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참을성 있게 인내하며 견뎌내지 못하는 사람은 여호와의 종으로 쓰임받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과 같이 어떤 시련과 시험이 와도 심지어 고난을 당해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죠. 우리는 영광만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난이 다가올 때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안하고 쉬운 길만 찾는 것이 아니라 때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 될 때가 있다면 외면하지 않고 당연히 이겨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종이 살아가는 방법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종이 이런 온갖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능력이 있어서나 심지가 굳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나를 의롭다 여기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도우시는 것을 아는 사람은 어떤 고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오히려 그 얼굴을 부싯돌처럼 굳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부싯돌처럼 굳게 한다는 얘기는 철면피가 되어서 뻔뻔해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를 위해 당하는 고난이라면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당당히 맞서겠다라는 겁니다. 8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까이 계셔서 나를 의롭다 여겨주시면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나와 다투려고 다가오든 누가 나의 대적이 되어 쫓아오든 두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9절에 보면 이런 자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고 좀이 먹은 것처럼 으스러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의도로든 어떤 의미로든 고난을 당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도우시면 정죄할 자가 없느니라. 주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면 나와 다툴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때로 고난과 시련의 깊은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시고 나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주를 위해 어떤 고난을 당해도 이겨낼 수 있고 나를 대적하는 그 어떤 세력도 감당할 수 있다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지나 고난주간으로 들어서면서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사는 법을 우리 인생의 교훈으로 삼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가지고 늘 곤고한 자를 돕는 삶을 살아가겠다. 두 번째는 내가 어떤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한 고난이라면 당연히 여기고 이겨내겠다. 세 번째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살아가겠다. 이 결단을 가지고 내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